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94편 1절부터 11절까지. 여호와여 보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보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소서. 세계를 판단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에게 상당한 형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저희가 지껄이며 오만한 말을 하오며 죄악을 행하는 자가 다 자긍하나이다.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백성을 파쇄하며 주의 기업을 곤고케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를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생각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 우준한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고 귀를 기울이시는 자가 듣지 아니하시리야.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리야. 열방을 징벌하시는 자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자가 징치하지 아니하시리야. 여호와께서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 악인을 미워하시고 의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끝까지 승리하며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기 성경에는 보수하시는 하나님이여 이렇게 나오는데 이 말이 바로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말합니다. 보복하시는 하나님. 오늘 94편 보게 되면 우리가 지금 읽었던 말씀은 곤고한과 악한 자들의 정말 꺼리끼지 않는, 하나님을 꺼리끼지 않는 모습으로 의인들을 괴롭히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 어찌 참고 계십니까? 어찌 참고 언제까지 저 악인들의 개가를 부를 때까지 기다리시겠나이까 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악인을 복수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악인은 하나님을 멸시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7절에 보게 되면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생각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무지하다는 것을 자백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요, 무지한 자임을 우리가 깨닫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바로 기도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또 말씀하십니다. 오만하여 자기 도취에 빠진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저희가 지껄이며 오만한 말을 하오며 죄악을 행하는 자가 다 자긍하나이다. 오만하여 자기 도취에 빠져 있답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늘 자기 도취에 빠져 있어요. 자기가 믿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하지요. 자기가 믿는 것이 최고지, 내 주먹이 최고지, 하나님을 믿냐? 차라리 내 주먹을 믿으라. 이렇게 자기 도취에 빠져 있지요. 바로 이게 바로 악인입니다. 악인. 또한 악인은 무자비하다고 얘기합니다. 무자비하다. 무자비하다는 건 무엇이죠? 오늘 말씀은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를 살해하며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들만을 골라서 하는 이런 악한 자들, 권력과 물리적인 것을 이용해서 정말 자기의 어떤 뭐라고 할까요? 자기의 만족이라고 할까요? 만족이라고 하면 좀 너무 심한가요? 아무튼 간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는 그런 무자비함. 어떤 때는 경제적인 것, 어떤 때는 권력적인 것, 어떤 때는 정말 물질적인 걸 가지고 이들은 항상 늘 부자비하게 살생하고, 이 악한 자들은 늘 정말 힘없고 권세 없는 자들을 괴롭히는 자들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분명히 보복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깨달아야 됩니다.
악인을 보복하시는 표본이 있는데 오늘 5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백성을 파쇄하며 주의 기업을 곤고케 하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멸망시키는 모본이 뭐냐면은 사랑하는 백성들을 괴롭히는 자를, 그렇죠. 사랑하는 백성을 괴롭히는 자, 그가 누굽니까? 의인이죠. 바로 의인들을 괴롭히는 자, 그리고 의인이 가진 것을 힘들게 하는 자, 괴롭히는 자들을 표본으로 삼아서 하나님은 보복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세상에 살아가면서 정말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한 자가 있다면 분명히 그는 하나님께서 나중에 내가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손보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면서 정말 그 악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보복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들도 또한 공의로우신 하나님으로서 그들도 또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받는 백성들, 사랑받는 우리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정말 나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위하여 혹시나 내가 잘못되는 일이 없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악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악인을 보복하는 이유가 있지요. 그래서 교훈이 있습니다. 왜 보복할까? 8절에 보니까 백성 중 우둔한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고 그랬습니다. 우둔하고 무지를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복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정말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실까? 왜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실까 하지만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우둔하고 무지한 자를 알게 하시죠. 악인들만 우둔하고 무지한 것이 아니라 믿는 자들도 우둔하고 무지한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을 깨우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보복하심으로 말미암아 선한 자 의인들을 깨우치고 계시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간증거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간증거리 가운데 우리가 제일로 많이 하는 간증이 뭡니까? 정말 어떤 간증을 하고 살아가십니까? 만약에 전도자라면 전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는 것을 간증할 것이고, 그렇지요. 은사자라면 정말 기도했더니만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고 병마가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됐다라고 간증할 것입니다. 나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우둔하고 무지합니까?
어떤 것으로 하나님께 간증하고 싶습니까? 어떤 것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싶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눈에 보여지게, 아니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또 우리 환경 속에 나타내시면서 그 일을 하나하나 처리하시면서 우리의 우둔함과 무지를 알게 하시는 참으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또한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식의 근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가 바로 지식이 있는 자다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서 18장 28절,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식은 어디에 있습니까? 육신에 먹고 사는 문제에 지식이 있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내 영혼이 죽느냐 사느냐, 그것을 아느냐 모르느냐, 그것이 바로 지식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바로 우둔하고 무지한 자는 그 지식을 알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까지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잃어버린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진정한 지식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지식과는 전혀 다를 수 있겠지요. 그러나 그 지식 가운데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미련하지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지혜가 그 안에 있음을 우린 또한 알기 때문에 예수 믿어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보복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시고 그들의 무지와 그들의 정말 알지 못하는 지식을 알게 하기 위하여 보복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 사랑으로 살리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고, 하나님은 공의와 진리 앞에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또한 우리는 늘 잊지 마시고, 쉐마의 하나님, 바로 레마의 하나님 되시고, 레마의 하나님은 곧 쉐마의 하나님, 모든 자의 사랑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살리는 하나님으로 나를 살리는 일에 쓰십시오. 나를 살리는 일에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하며, 정말 아직도 살아나지 못한 자들, 아픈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 괴로워서 힘든 자들을 위하여 우리는 빛의 사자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살리시는 하나님, 그러나 무지함과 곤고함 속에 있는 정말 알지 못하는 그들을 우리를 통해서 살리라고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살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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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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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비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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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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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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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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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살리는 자로 사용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붙드시고 살리는 자의 반열에 서서 지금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한 자들을 그들을 살리는 일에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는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